그 한국에 없을걸?
한국에 안 팔아?
있나? 그 엄마가 오리지널
아, 중국에서 보내주신 거야?
어 이번에 보낸 거.
아, 이런 건 대림동이나 이런 데는 안 파는 거야?
있을라나 모르겠네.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너가 찍는다고 해서 살 모르겠네.
그치. 아, 살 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응. 어, 그날 명태 눈깔 먹었는데 괜찮지 않았어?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몰라야 된다니까? 오, 오, 나 눈깔 안 먹을 거야. 언니, 나 그때 눈 덩어리 줬다고.
하나 하나 먹어봐. 어. 근데 아무렇지도 않았잖아. 너 잘 먹었어. 먹어봐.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몰라야 돼.
생선 눈깔이 얼마나 맛있는데.
음,
음, 고소해 눈깔.
<laughs> 맛있네.
맛있지? <laughs>
맛있네.
만져봐. 만져봤나? 촉촉해.
음.
냄새.
어, 쿰쿰한 냄새다.
응.
네, 이런 냄새를 좋아한다니까, 언니.
홍어가 이런가?
아니, 홍어는.
<laughs> 아니야?
내 나중에 홍어 사올게, 언니.
이렇게 딱 갈라져.
어? 이게 반건조로 말린 거지.
아마도? 이게 또 새로 나온 거야. 옛날에는 좀 바짝 말려서 나온 게 술안주로 많이 나왔어. 그거를 중국 그方便面 뭐 라면 소스 그 매운 거 그 가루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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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국에 있거든. 그거랑 맥주 딱 타갖고 설탕 조금만 넣어서
너무 맛있겠다.
찍어 먹으면 짱이야.
졸리, 졸리도 냄새 맡고 왔는데, 언니?
얘네들 얘네는 이게 보양식이잖아. 강아지들.
음, 음.
알지? 황태고기. 알고 오는 거야. 부드럽지?
우리나라 쫀득이는 이게 아닌데.
근데 걔는 안 먹더라.
이 껍질은 버리는 거야?
어, 껍질은 안 먹어.
아깝다.
먹을래?
아니, 아니, 혹시 안 먹는 거면 안 먹을 수 있는데 그냥 아깝잖아.
안 먹어. 걔 안 먹었어. 새우. 닦고 내가 따주는 거, 발라주는 거 받아 먹고는 어, 안 먹더라고.
나중에 내가 다 먹었잖아.
걔는
아, 대가리가 잘렸어, 반으로.
아, 대가리 살려야 되는데. 그래야지 고날고 쫀득한 거 기억나?
어, 언니.
그게 나와. 그게 요, 요, 요 부위에 있거든, 요쪽으로.
콧등이야, 콧등?
어,
아,
한 마리에서 딱 그 정도가 나와, 하나가.
우와.
아, 잘렸다.
오빠도 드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잘 안 먹어.
오빠 쫀득이 드시지? 이건 드시죠?
안, 잘 안 먹어.
이것도 안 드세요? 그러니까 언니가 날 좋아하는구나?
잘 안 먹어, 우리 남편은.
잘렸어.
이게 콧등 그거야? 근데 너무 잔인한 것 같아. 눈알이 없어, 애들이. <laughs> 나 너무 잔인했어, 지금 좀.
없어. 잘렸어. 대가리 살려야 되는데.
그럼 언니, 이렇게 큰 몸뚱이에 먹을 수 있는 게 얘야? 얘도 먹는 거지?
이거 먹어.
어, 그치.
이거 다 살이야. 왜 그래?
그니까.
아까 아니 옆에 냅두는 거지.
자꾸 버리니까. <laughs> 어.
하나씩 하나씩 까야 되니까. 먹어 먹어 먹어. 응. 너무 맛있지?
난, 나는 이 쿰쿰함이 너무 좋다. 와, 졸리
이 꼬랑지 어차피 우리 안 먹으니까 괜- 어, 괜찮지?
세다. 안 먹어. 꼬랑지 안 먹어. 음. 야, 또 진짜 빠르다, 쫄리야.
그러니까 얘네도 알아. 자기야 좋고 그거를. 너
근데 이 냄새는 이거 모른 척 할 수가 없는 냄새야.
그렇지. 우리도 맛있는데 얘네 어떻게 써?
그니까.
이게 염분이 너무 많아. 얘한테.
그치, 우리가 먹어도 짭짤한데, 그래서 맥주랑 먹는 건데.
어. 아토피가 또 심해서 안 좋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언니 이거 집에서 못 까먹겠다.
왜? 맛있는데.
언니 까는 걸 봤는데, 아, 맛은 있지. 맛은 알지, 내가 또.
근데 그 안 해봐서 그렇지.
음.
나도 예전에는 못 갔어. 우리 언니가 좋아해서 언니가 까줬어 나를 이걸.
음.
근데 그래도 내가 많이 안 먹었어. 안 좋아해서.
어, 이것도 약간 삭힌 맛이 난다.
말려, 말리고 했으니까. 여기도.
언니 홍어 약하게 삭힌 건 먹을 수 있겠다.
그래?
음. 약하게 삭힌 거 언니가 먹고, 그럴 수도 있어. 아, 이게 뭐야. 이, 이거 이, 너무 약하잖아. 이럴 수도 있어.
진짜?
음.
나는 한, 옆에서 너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 한국 사람도 못 먹는 사람 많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음. 중국 사람도 취두부 못 먹는 사람 있지 않아?
어
그치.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엄두가 안 나더라고.
그치. 그러니까 내가 한번 사올게. 그럼 언니 못 먹으면 내가 먹으면 되잖아.
그치? 그건 너무 좋다.
대신에 환기는 좀 해야 돼. 어머.
홍어 그렇게 냄새나?
환기는 해야 돼.
집에서?
어, 어.
아, 너 그 내가 빨간색이 있다고 했잖아.
응. 응. 나 취두부 먹일 거야?
아니 아니 매기는 게 아니고 한 보라고.
<laughs> 나, 나 취두부 무서워.
이렇게 생겼어.
왜 취두부가 있지?
이거 훠궈 먹을 때 소스로 먹어야 돼. 훠궈에는 이게 빠지면 안 돼. 응?
아니, 아니, 쇠 숟가락, 쇠, 쇠 젓가락으로.
어. 이게 무슨 맛?
이것도 삭힌 거야, 취두부?
이것도 삭힌 거지. 근데 봐봐. 얘는 냄새가 일단 냄새가 안 나. 그치?
어, 약간 오디, 오디즙 냄새나.
짤 거야.
잠깐만.
짤 거야.
짜지.
어?
짠 거 빼고,
고추장 맛 나는데, 그냥?
짠 거 빼고는 아무 맛도 안 나, 얘는.
고추장 같아. 이게 취두부가 삭혀 있어?
얘는 절인 거. 걔는 발효한 거.
아,
음, 그 차이야. 진짜 진하다, 이거지.
이거는 진짜 고추장 맛 나.
먹을만하지?
어,
그러니 짜잖아.
그치?
그래서 그 훠궈 먹을 때 찍어 먹을 때 소금이나 간장 대신에 그 참깨 소스 있지.
아,
땅 얘네는 땅콩 소스랑 우리는 참깨거든.
어, 땅콩, 땅콩. 어, 맞아, 맞아. 우리는.
거기에 간을 맞추는 거야.
음. 쫄리 너 먹지 마, 이제 안 돼. 너, 너 아파. 너 아파서 그런 거야, 쫄리야.
그러니까 피부가 안 좋은데 짠 거를 먹으면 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래, 약도 먹는데 밥도 안 먹고.
응,
언니 진짜 앉아서 싸부작 싸부작 진짜 잘한다. 완두콩도 이렇게 깠을 거 아니야, 앉아서.
응. 나 얘기했지. 나 단순 작업 좋아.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거.
난 못해.
아, 그런 게 편해. 아무 생각 없이.
와, 진짜 껍질만 남았다.
우리가 있던 곳에.
<laughs> 왜?
그냥 먹던 거야. 몇십 년을 먹었던 거야.
그치, 그럴 수, 있...
<laughs> 근데 그게 왜?
그래도, 난 신기해. 난, 난 얘가 쫀득이라는 거 사실 신기해. 우리가 생각하는 쫀득이는, 알지, 언니 뭔지.
응.
주황 색깔이랑 이렇게 있는 거 있어.
응, 알아. 그 불량식품.
어.
그
와.
옆에 이렇게 얇은 뼈가 있는 게 있어. 이런.
어.
잘못 씹으면은 뼈 씹어. 그래서 난 거의 안 먹어, 나는 그래서.
까야 돼, 걔도?
버려버려.
어.